네, 십일 호 태풍이 한국을 관통한다는 예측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십일 호 가능성입니다. 십일 호 태풍은 워낙 커서 우리나라를 한 번에 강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내려갑니다. 대만을 관통하려 하다가 네, 위로 올라갑니다. 네, 우리나라는 오, 사 일부터 비가 올 거고요. 오 일부터 오 일부터 태풍 영향권에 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 큰 크기로 우리나라를 덮친다면 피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한해협을 지나기 때문에 다행히도 최악의 피해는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러면 계속 보시겠습니다. 네, 이때 월요일, 월요일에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세게 관통을 하죠. 그럼 화요일에 일본 쪽으로 가서 일본 거의 전 지역을, 전 지역을 바람이 세게 부르게 만들고요. 다시 이쪽으로 해서 나가버립니다. 네. 네, 여기요. 크죠? 태풍이 많이. 네, 십이 호 태풍도 그럴 걸로 이렇게 비슷한 경로를 보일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B로 보겠습니다. 여기 작은 네, 십일 호 태풍 가능성 아님, 네, 십일 호 태풍 토요일이 되면 커집니다. 많이. 일요일에 우리나라로 옵니다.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요. 십일 호 태풍 속도는 월요일 저녁 새벽 여섯 시에 부산을 지나갈 걸로 보입니다. 예, 미국 지피에스 돌 바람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미해양대기청은 비슷하게 미해양대기청도 비슷하게 예고를 하고 있는데 미해양대기청은 더 가까이 우리나라에 근접을 해서 피해를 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육십오 점 일, 남부지방 최대 육십오 점 일로 잔뜩 네, 많은 비가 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때 남부지방 경남 쪽, 창원 쪽에는 부산과 이렇게 센 돌풍을 돌풍이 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독일 기상청은 요까지 알리고 있습니다. 독일 기상청도 비슷한 경로로 우리나라를 관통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누적 강수량 보겠습니다. 네, 유럽 중기예보센터부터 보면 네, 삼 일 동안 살짝 서울 쪽 밑에만 비가 좀 많이 오죠. 십 일 되면 요 남부지방으로 해서 많은 비가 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집 미해양 대기청은 우리나라를 근지, 거의 유럽 중기예보센터보다 근접을 해가기 때문에 근접해가기 때문에 더 비가 많이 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피해 어, 없으시길 바랍니다.